네, 다음으로 41번 문제입니다. 네, 그 앞에 문제들은 단순 암기 문제들이니까 한번 잘 확인해 보시고요. 철강 소재에서 일어나는 다음 반응은 무엇인가? 네, 이것도 암기 문제는 맞죠. 그렇지만 한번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고용체예요. 감마가 알파와 Fe3C, 시멘타이트죠? 이렇게 반응이 일어나서 조직이 나뉘었다고 합니다. 그럼 이거는 저희가 뭐라고 받아들여야 되냐? 고체가 고체, 고체, 고체 하나가 고체 두 개로 바뀐 거죠. 자, 그랬을 때 저희가 고, 고, 고는 공석이라고 받아주고, 액체가 고체 두 개로 바뀌었으면은 액, 고, 고 해서 공정. 그리고 액체가 고체를 감싸면서 하나의 고체가 됐다는 거는 포정. 자, 이런 느낌으로 저희가 나눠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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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 고, 고, 액, 고, 고. 자, 이런 식으로. 제가 Fe3C 상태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린 강의가 있는데, 이 강의 보고 나시면은 이거를 구분하시고 나누는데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거 한번 보시면은 이거 하나 제대로 알고 있는 것만으로 저희가 재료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부분을 알 수 있습니다. 그걸 제대로 알고 있으면은 이것저것 좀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많이 따라오니까 한번 제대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공석, 공정, 포정 중에 어떤 거냐? 고체, 고체, 고체 됐으니까 공석이 되겠죠. 1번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46번 문제입니다. 네, 앞에서 말씀드린 공석과 좀 연결되는 문제라 보시면 되겠죠. 공정점이 일단 어디냐? Fe3C 상태도에서 이쪽을 담당하고 있죠. 여기입니다. 공정점. 위에가 리퀴드 상태고요. 여기 밑에가 이제 고체 플러스 고체인 상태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액체 하나가 고체와 고체로 나뉜 거죠. 그럼 여기에 뭐가 들어갈 거냐? 자, 여기가 왼쪽이 감마잖아요. 감마. 옆에 그럼 상태도는 감마가 일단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또 생각해 보실 점이 오른쪽으로 갈수록 탄소가 많아지고 있죠. 탄소가 많아져서 철과 반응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철과 탄소가 반응한 거 뭐가 있죠? Fe3C가 있죠. Fe3C가 오른쪽으로 갈수록 많아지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에는 감마가 계속해서 오고 있으니까 감마가 있고, 또 오른쪽으로 가면서 탄소와 반응한 철이 있을 테니까 감마 플러스 Fe3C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여기 공정점에서 나오는 것은 뭐다? 감마와 Fe3C다. 이런 식으로 좀 간단히 생각을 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좀 제대로 알고 계시면은 여기저기 쓸 데가 많으니까 한번 꼭 제대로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답은 뭐다? 감마가 오스테나이트고요. Fe3C가 시멘타이트죠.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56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도면의 편심량이 3mm로 주어졌다. 그럼 다이얼 게이지를 쓸 때 눈금 변위량이 얼마로 나타나도록 편심시켜야 하는가? 이거는 다이얼 게이지의 사용법과 관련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일단 편심이 뭔지 알아야겠습니다. 자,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양쪽으로 대칭인 상태가 저희 일반적으로 편심되지 않고 중심이 딱 맞는 상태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거기에서 편심이라 하면 중심이 한쪽으로 쏠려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원래 가운데가 중심이 되는 건데 거기로부터 3mm만큼 중심을 한쪽으로 쏠리게 하자는 거죠. 그러면은 이런 느낌으로 쏠리게 되겠죠. 이게 3mm만큼 편심이 된 거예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다이얼 게이지의 눈금 변위량을 어떻게 할 수 있냐? 자, 저희 다이얼 게이지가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밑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촉이 내려와서 어떤 회전체의 높이를 측정해 주는 거죠. 이게 중심이 잘 맞는지. 자, 근데 이 경우에는 3mm만큼 한쪽으로 편심되었잖아요. 그러면은 반대쪽은 또 3mm만큼 안쪽으로 들어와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중심이 3mm만큼 한쪽으로 쏠린 건데 회전할 때는 여기가 플러스 3만큼 더 올라와 있고 반대쪽은 마이너스 3만큼 내려가 있으니까 눈금은 플러스 3 됐을 때 플러스 3만큼, 그리고 내려갔을 때는 반대쪽 마이너스 3만큼 이렇게 가리킬 거예요. 여기에서 눈금의 변위량이 뭘 말하는 거냐? 플러스 3과 마이너스 3 여기에서 눈금이 얼마나 움직이고 있는 거냐 라는 거예요. 변위량이라는 건. 그러니까 즉 플러스 3과 마이너스 3, 3 더하기 3에서 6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값이 바뀌었다, 10이다. 그럼 반대쪽도 마이너스 10이 되는 거니까 한쪽으로 갔을 때 10만큼 가고 또 반대쪽 갔을 때 마이너스 10만큼 가는 거니까 10 더하기 10 해서 20이 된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편심량이 뭘 뜻하는지 그리고 눈금의 변위량이 뭘 얘기하는지 이거를 정확히 알고 계시면은 값이 어떻게 바뀌더라도 언제든 문제를 좀 편하게 푸실 수 있겠죠. 다음으로 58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플러그 게이지의 기울기가 0.05라고 주어져 있죠. 그리고 나서 M2의 길이는 몇이냐 라고 묻고 있습니다. 일단 M1 같은 경우에는 저희 롤러가 밑바닥에 있을 때의 가장 바깥 기준 값이고요. M2는 롤러가 30mm만큼 올라와 있을 때 가장 바깥 기준 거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즉 여기에서 핵심은 뭐냐? 플러그 게이지가 살짝 기울기가 있는 상태인데 그 기울기에 따라서 30mm만큼 진행했을 때 얼마나 바깥쪽으로 나오게 되느냐, 그걸 계산할 수 있느냐를 묻는 문제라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럼 기울기의 의미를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기울기가 0.05다? 기울기가 0.05란 얘기는 1mm만큼 진행할 때 0.05mm만큼 벗어난다라는 의미예요. 단위는 동일하게 쓰는 거죠. 센티미터면 센티미터, 미터면 미터.
자, 이런 식으로 벗어나니까 그러면은 30mm만큼 진행했다? 그러면 바깥쪽으로 얼마만큼 벗어난다는 얘기죠? 여기에 30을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1mm일 때 0.05mm니까 30mm일 때는 1.5mm가 되겠죠. 자, 그러니까 30mm만큼 진행했을 때는 바깥쪽으로 1.5mm만큼 벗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10 플러스 1.5를 해주면 되겠죠. 근데 보시면은 한쪽만 기울어 있는 게 아니라 반대쪽도 같이 기울어 있죠. 그러니까 1.5가 양쪽에 적용돼야 돼서 1.5, 1.5. 그래서 10 더하기 1.5 더하기 1.5는 13이 되는 겁니다. 기울기의 의미만 정확히 알고 계신다면 이거는 그림과 같이 매칭시켜서 얼마든지 풀 수 있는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24년도 1회차 문제 한번 같이 확인해 봤는데요. 나머지 문제들은 거의 암기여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계속해서 접하면서 필요한 것들을 체크하고 그 체크한 것들을 문제 풀었으니까 그냥 넘기는 게 아니라 문제 다 푸신 다음에 한번 꼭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내가 자주 틀리는 것들, 또 자주 나오는 것들, 이런 것들을 자기 전에 한 번씩이라도 보신다면은 충분히 누적돼서 금방금방 외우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100점 받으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100점 받으면 너무너무 기쁜데 필기 100점 받았다고 해서 실기 면제해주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과감하게 하시다가 너무 어렵다 하는 것들은 일단은 잠깐 넘겨주시고, 그 다음에 뭐 카페에 질문 올리신다든지 아니면은 나중에 일단 필기 먼저 획득하고서 그런 궁금증들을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으니까, 일단 저희한테는 시간이 많지가 않잖아요. 필기 합격하는 거에 우선 포커스를 맞추셔서 공부를 하시는 것 굉장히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